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윗 강단에서 우리 성도님들을 뵈니까 더 멋져지시고 더 이쁘십니다. 자, 우리 오늘 금요기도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면서요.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책 사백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룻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저랑 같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 베들레헴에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같이 읽습니다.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아멘. 자, 우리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 해 동안 저희, 아, 저랑 같이 저는 금요기도회에서요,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는지를 저희가 이스라엘 사사들의 다스림을 받던 때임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어, 그때는 사사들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만 행하였던 때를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 근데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은 하나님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만이 그들에게 유일한 지도자가 되셨고 인도하는 분이셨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만 하나님 목전에서 아, 죄악을 일삼는 일들을요, 한 번만 한 것이 아니라 용서해주면 또 하고 또 용서해주면 다시 또 반복의 삶을 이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방 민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붙여놓으셨어요. 종으로 붙여놓으셨어요. 그러면 괴롭힘을 당하잖아요. 그러면 힘들으니까 하나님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라고 이렇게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또 용서를 해주시고, 그러면 또 자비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면 또 나몰라라 하고 금세 또 악행을 일삼았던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아, 근데 올해 금요기도회는요, 룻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누리고자 합니다. 오늘 룻기의 배경이요, 바로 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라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 다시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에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자, 사사들이 다스리던 그때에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 엘리멜렉이 한 가족의 가장으로서 어, 흉년이 든 유대 베들레헴 땅에서 살기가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아, 이사를 가야겠다. 그래서 이사를 단행하는 쉽지 않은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어, 그 생활권을 바꾸게 되고 또 사는 곳, 또 옆집 사람들, 이웃을 바꾸는 아주 그런 일이죠. 요즘은 그래도 이사하는 것이 이렇게 결정이 쉽지만요. 그 당시에는 촌락을 이루어서 살고 또 한 집의 사정을 모두 다 이렇게 서로 알 정도로 그런 아주 친근한 친숙한 그런 공동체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압, 모압 땅으로의 이주는요, 결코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요. 요즘 어, 우리의 삶엔 코로나로 인해서 일자리를 잃거나 또 일감이 줄어들거나 또 아니면 또 어, 힘들거나 또 아니면 집값이 막 다락같이 더 올라가 갖고 어, 주거에 어려움이 생기고 또 뒤숭숭한 사회 전반의 모습 가운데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에서요, 살펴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가요, 모압으로의 이주를 결행했을 때 그 주변에 친인척 또, 또 이웃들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주변인들은요, 그 어려운 흉년의 땅을 지키며 살았고, 또 이들 부부는요, 그래도 좀 더 나은 데 가서 자녀 교육도 시키고 또 더 맛있는 것도 먹고 마시기 위해서 어, 그 땅을 떠났어요. 그랬는데 그 땅이 어떤 땅이에요? 유다 베들레헴이라는 땅이에요. 어, 베들레헴이라는 뜻은 떡집, 빵집이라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비록 흉년이 들었지만요, 그곳은 떡집이고 먹을 곳이 있는 곳이었어요.
성경을 저희가 좀 더 자세히 봐야 하는데요. 그 땅은 흉년이 들었지만 엘리멜렉이 흉년 들었다, 흉년 들고 가난해서 그 유다 베들레헴을 떠난 것이 아닙니다. 이 대답은요, 나오미가 스스로 어, 하고 있어요. 룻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성도님들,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바로 일 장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아버지 하나, 아, 있습니다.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먹고 살기가 힘들다고 흉년이 들었다고요. 교회를 떠나지는 않습니다. 또 믿음을 떠나지는 않습니다. 엘리멜렉 가족들은요, 유다 베들레헴에서는 어떤 삶을 살았냐면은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했어요. 하나님 우선주의로 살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 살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을 최우선으로 하고 살았어요. 또 함께한 사람들과 이웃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 공동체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모압은 어떤 곳입니까? 자, 우리가 여기서 모압을 잠깐 살펴볼까요? 모압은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있었잖아요. 롯이 어, 소돔이 멸할, 멸할 때 어, 두 딸들과 두 명의 딸들과 함께 막 소알로 피난을 가요. 피난을 갔는데 소알에 머무는, 머무는데 거기서도 너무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얼른 산속으로, 산속 굴로 도망을 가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거기 어, 롯의 큰딸 작은 딸이 아무래도 남편이 없으니까 대를 잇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술을 잔뜩 먹이고 나서 아버지와 동침을 하여서 자손을 이어갑니다. 그래서 큰 딸이 낳은 아이가 모압이고 둘째 딸이 낳은 아이가 암몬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들이 민족을 이루는데 이 두 민족은 아브라함의 후손과 아주 아주 이렇게 맨날 맨날 싸우, 맨날은 아니지만 싸우게 되는 숙적이 되는 그런 어, 족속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엘리멜렉은 가족들을 이끌고 모압으로 갔을까요? 왜 모압으로 갔을까요? 베들, 유다 베들레헴이 흉년이 들었잖아요. 그런데 모압은 어, 그 땅이 보니까 풍요롭게도 보이고 또 소문에 듣자 하니까 잘 살 수 있는 곳이라도가 하니까 또 이렇게 눈을 들어 보니까요, 그 땅이 정말 살기에 좋은 땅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살림을 이렇게 살림살이를 나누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죠. 니, 네가 좌하면 내가 우로 갈게. 그러니까 어, 아, 롯이 이렇게 눈을 들어보니까요, 요단 지역을 바라보니까 물이 너무 많고 넉넉하여서 그쪽을 택하여 머무르려고 간 곳이 결국엔 롯과 그의 가족을 어떻게 됐어요? 파멸로 이끈 곳이었어요. 성도님들, 우리 눈에는요, 우리 눈에 보기에는 거칠고 황폐하고 먹을 것이 없고 또 힘들고 어려운 곳 같아 보이는 그런 흉년이 든 땅이지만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곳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기적이 있고 하나님의 일하시는 곳입니다. 이러한 일들을요, 성경에서는요, 수없이 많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를 어, 혼인잔치에 초대받아서 가시잖아요. 그랬는데 어머, 잔치 중에 그, 그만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포도주에 어, 떨어진 그곳, 그러니까 흉년이 든 그곳에 물이 포도주가 되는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의 사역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요, 예수님을 만납니다. 근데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은요, 남편을 여섯이나 두었으나 실상은 흉년이 든 인생을 살고 있었어요. 이렇게 어, 우물가에 앉아있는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은요, 예수님께로부터 일 대일로 특별 복음 레슨을 받은 후에 어떻게 됩니까? 물동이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전하러 전도자가 되어서 동네에 뛰어가게 되어서 예수님을 전하게 됩니다. 또 사도 바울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몸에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육체의 가시인 사탄의 사자, 사자 좀 없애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사도 바울이 오히려 육체의 가시를 기뻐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다 같이 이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자랑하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자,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님들, 어, 나오미의 남편이요. 여기 보면은 나오미의 어, 일 장 삼 절에 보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오미하고 두 아들만 남게 돼요. 근데 이 나오미는 이 두 아들을 위해서 그곳에서 유다 베들레헴에 있는 어, 이스라엘 백성의 자녀 어, 신부를 얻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모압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덧 십 년이라는 세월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살지 못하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남편도 죽었지만 또 새로운 며느리도 바, 얻었지만 점점 점점점 피폐해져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이 나오미와 두 아들과 두 자부가 이방신을 섬겼을까요? 어, 하나님을 그들은요, 하나님을 섬겼어요. 다른 신을 가까이 하지 않았어요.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배를 통해서 충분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 생수의 강물에서 흘러나오는 이 생수의 은혜를 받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성도들의 교제를 통해서 그런 은혜를 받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나오미의 가족들은요, 흉년을 피해서 이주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결국엔 그들의 삶에 더 흉년이 들었습니다. 나오미의 남편과 두 아들이 어, 죽어서 어, 두 아들이 죽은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니에요. 어, 사람의 살고 죽음은 하나님의 섭리이다. 우리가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그렇듯이 어, 우리가 사람이 살고 죽는 것은 우리, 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것이 우리 믿음의 신앙인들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불평을 할 수가 없어요. 성도님들, 유다 베들레헴은 떡집입니다. 비록 그 안에 떡이 없고 흉년이 들지라도 그 떡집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비어있는 그곳에, 또 흉년이 든 그곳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시며 부흥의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나에게 아니면 우리 가족에게 불어닥친 이 흉년의 때를 견디셔야 됩니다. 우리가 보기엔 흉년이지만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의 때인 것을 꼭 기억하셔서 꼭 견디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그렇다면 왜 우리에게 이런 인생의 흉년, 또 자녀의 흉년, 또 뭐 물질의 흉년, 또 이런 생업의 흉년을 이렇게 주셨을까요? 우리가 이런 흉년의 유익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 부족하고 악, 연약한 우리는, 아, 우리가 흉년의 때를 견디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요, 하나님의 은혜 주시는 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것이 풍족하면, 모든 것이 풍족하였을 때 주면 어때요? 그것이 별로 귀해 보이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것이 부족하고 모자랐고 떨어졌고 흉년이 들었는데 그것을 나에게 주고 채워줬을 때 그 은혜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은요 같이 있으라고 하십니다. 이 공동체 안에, 이 교회 안에 함께 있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요 혼자서 잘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더불어서 함께 같이 바르게 살기를 이렇게 원하십니다. 그 공동체를 주신 것이 어디겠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예배하는 이곳 은곡, 은곡교회이고, 그 다음에 성도님들이 어, 함께 집에 머무르시는 각 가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성도님들이 어, 이 공동체, 우리 은곡교회, 또 이 어, 사랑하는 이 곳을 떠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으로 또한 어, 사랑으로. 자, 나오미의 가족들이요, 모압 땅에서 거주한 기간이 짧지가 않았어요. 성도님들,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어, 인생을 잘못 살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나오미는요, 어, 저희가 다음 다음번 제가 금요기도의 순서가 됐을 때 또 계속해서 살펴보겠지만요, 나오미는요 하나님의 친자녀예요. 그래서 그녀가 하나님의 친자녀였기 때문에요, 인생의 채찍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진 것이에요. 하나님의 돌보심이 때로는 음, 그것이 징계의 모습일지라도요 감사해야 돼요. 어, 우리가요 음, 고생 끝에 낙이 옵니다. 그리고 인생의 선한 끝은 꼭 있습니다. 성도님들, 그래서 징계는요 누구는 받고 징계는 누구는 안 받고 이러지가 않습니다. 징계는요 다 받는다고 돼 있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흉년을 잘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요, 히브리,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고 저희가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자, 저희가 오늘 말